Draft 도안, 초안, 직면, 무엇을 밑그림을 그리다. Drain 배수하다, 배수, 유출. Dramatic 희고의, 극적인. Dread 무서워하다, 두려워하다. Drift 표류하다, 표류. Drown 빠뜨리다, 익사하다. Duly 온당하게, 정식으로. Dwell 살다, 거주하다. Eager 열망하는, 간절히 바라는. Earnest 열심히, 진지한. Elbow 팔꿈치, L자 모양을. Elder 손위의, 연장의. Empress 황후, 여왕. Empty 빈, 공허한, 비우다. Enable 가능하게 하다, 무엇을 할 수 있게 하다. Enrich 풍부하게 하다, 넉넉하게 하다. Entitle 자격을 주다, 제목을 붙이다. Entry 입구, 가입, 들어감. Episode 삽화, 에피소드. Epoch 신시대, 시대. Equip 갖추다, 장비하다. Erase 칠판 지우개. Erect 똑바로 선, 직립한, 직립시키다, 세우다. Essay 수필, 평론. Essence 정수, 본질. Estate 지위, 재산. Eternal 영원한, 불멸의. Eternal 영원한, 불멸의. Evident 분명한. Exact 정확한, 정밀한, 꼼꼼한. Excel 능가하다, 탁월하다. Exert 쓰다, 행사하다. Expert 전문가, 숙련자. Export 수출하다. Extent 넓이, 범위, 정도. Extra 여분의, 임시의. Fable 우습, 꾸며낸 이야기. Fabric 구조, 직물천. Factor 요인, 요소. Fade 바래다, 시들다. Fasten 매다, 묶다. Fatal 치명적인, 운명의. Feast 잔치, 향연. Female 여성, 암컷 여성의. Fencing 펜싱. Fairy 나루터, 나룻배. Fetch 가지고 오다, 자내다. Fever 열, 열병, 발열하다. Fiber 소질, 섬유질. Fierce 흉폭한, 맹렬한, 사나운. Fist 주먹, 주먹으로 때리다. Flake 파편, 얇은 조각. Flank 측면, 옆구리. Flap 펄럭이다, 두드려치기. Flavor 맛, 풍미, 조미료. Flee 달아나다, 도망가다. Fluent 유창한, 적극적인, 능변의. Fluid 유동체, 유체, 유동체의. Foam 거품, 거품이 일다. Focus 초점, 초점을 맞추다. Forgive 용서하다. Form 형식적인, 틀에 박힌, 격식을 차린. Forsake 버리다, 포기하다. Forsake 버리다, 포기하다. Fort 성체, 요새. Foster 키우다, 키우다. Foster 키우다. Found 기초를 세우다, 설립하다. Fountain 분수샘, 분출하다. Fowl 새, 가금. Frank 숨김없는, 솔직한. Freeze 얼다, 응고하다. Freight 화물 수송하다. Fret 초조하게 하다, 속타게 하다. Frock 성직자복, 작업복. Fulfill 수행하다, 완수하다. Fume 증기, 김, 연기. Fume 증기, 김, 연기. Funeral 장례의, 장례식장. Futile 쓸데없는, 무익한. Futile 쓸데없는, 무익한. 갤러리 화랑, 미술관. Gallop 질주하다. Gamble 도박하다, 노름. Garage 차고, 자동차 정비 공장. 가솔린 휘발유. Gasp 헐떡거림, 숨이 막히다. Gateway 정문. Genius 천부의 재능, 천재. Genuine 진짜로, 진품의. Glare 섬광, 번쩍거리는 빛, 노려봄. Gleam 어스레한 빛, 희미한 빛. Glide 활주, 미끄러짐. Glimpse 힐끗봄, 일견, 흘끗보다. Glitter 반짝반짝거림, 반짝거리다.
Globe 구, 공, 지구. Gloomy 어두운 음침한, gloomy 어두운 음침한. Goods 상품 물품. Goodwill 호의 친절 친선. Gossip 잡담 수군거리다. Govern 다스리다 정치하다. Grasp 꽉 붙잡다 이해하다, 꽉 붙잡다 이해하다. Grateful 감사하는 고맙게 여기는. Gravel 자갈 자갈로 덮다. Graze 물어뜯다 방목.